어? 여기 있었네? 안녕하세요, 티동입니다. 아니 그 레티날 오래 기다리시잖아요. 오늘 드디어 마켓 진행합니다. 작년이나 재작년까지는 좀 retinoid 성분 중에 제일 유명한 거 레티놀을 좀 많이 추천드렸죠. 저 같은 경우에도 사춘기 때 맨날 그냥 피부를 못 살게 하니까 만지고 짜고 기름 계속 올라오는데 막 손으로 긁고 이래가지고 귤모공이 됐단 말이에요. 지난번에 보여드린 엠티에스나 피디알엔 뭐 이런 성분과 요 레티날은 이미 늘어난 모공 어느 정도 좀 다시 쫀쫀하게 만들어줄 수 있도록 사후 대처하는 성분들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실제로는 모공 개선, 피지 분비 개선, 각질 제거, 색소 침착 모든 부분에 다 좋거든요. 개꿀 성분이에요. 맨날 얘기했었어. 에? 지금 마지막으로 매미가 울고 있습니다. 작년 재작년 제가 레티날 이미 추천드린 거 써보신 분들은 모공이나 주름 개선에 효과 확실히 있었다는 거를 이미 그때 체감을 하시긴 하셨을 거예요. 제가 일부러 스케치북도 <laughs> 갖고 왔거든요. 이거 한번 쉽게 보여드리려고. 자. 자, retinoid 계열은 총 네 가지로 볼 수 있어요. 레티닐 에스터, 레티놀, 레티날, 레티노익산. 이 레티닐 에스터는 가장 안정적이지만 전환이 매우 약해요. 그리고 레티놀, 이게 지금 화장품 업계에서 가장 많이 대중적으로 쓰고 있는 성분이죠. 실제로 저도 추천을 작년까지 많이 했었고, 이걸로 모공이나 주름 개선 이미 효과 보신 분들도 되게 많을 거예요. 은행으로 따지면은 이게 약간 입출금 통장 같은 거지. 거의 이자 안 나는 거. 레티놀은 이율이 조금은 나. 예적금처럼. 효과를 보려면 조금 오래 쓰기는 해야 된다는 거. 일부만 레티날로 다시 전환이 돼요. 그래서 요 레티날이 또 이제 레티노익산으로 전환이 돼가지고 요게 피부에 직접적으로 작용을 하는 거거든요. 얘가 최종본이에요, 최종본. 아니 그러면은 처음부터 레티노익산을 쓰지 왜 레티놀을 추천을 했냐 이놈의 자식아. 처음에 예적금 하는 사람 보고 주식이나 코인 투자하라고 하면 할 수 있어요? <laughs> 약간 아니 비유가 웃길 수 있는데 레티노익산은 유일하게 의약품으로만 처방받을 수 있는 거예요. 얘는 피부에 직접 작용하니까 그만큼 피부 자극도 세져서 high risk high return. 얘는 거의 피부에 자극이 없는데 그만큼 효과가 적으니까 low risk low return, 뭐 이런 느낌입니다. 어 나 이제 예적금 좀 해봤어. 그래서 돈을 좀 벌고 싶은데 아직 주식이나 코인 같은 거 하기에는 좀 겁나. 그러면은 수익률도 좀 어느 정도 챙기면서 리스크는 줄일 수 있는 방향이 뭐냐, 요 레티날이라는 겁니다. 레티날. 은행으로 따지면 이티에프 펀드 같은 녀석. <laughs> 레티놀처럼 두 단계 거치지 않고 한 단계만 거치면 되니까 피부에 작용은 빠르면서 레티노익산 직접적으로 바르는 것보다는 안전하게 바를 수 있다는 거예요. 이 레티놀도 뭐 에이치피알이라고 해서 신세대, 차세대 뭐 retinoid다 하고 자극 적은데 뭐 효과는 좋은 뭐 이런 걸로 설명하는데, 사실은 여러분 아직까지는 차세대 레티놀이라고 하는 것들은 논문이 그렇게 많지가 않아요. 뭐 효과 좋다고 하는 논문들도 다 원료사 논문들이고 에스씨아이급 좀 이렇게 유명한 논문들은 별로 없어. 그러면 에스씨아이급 논문들 많은 건 뭐냐? 레티놀, 레티날입니다. 얘네 두 개. 그래서 이천이십사 년에는 레티날을 티동마켓으로 선택한 겁니다. 레티놀보다는 좀 최신 성분인데 이미 전 세계적으로 많이 쓰고 있는 성분이고 효능은 입증이 너무 많이 됐어. 근데 여기서 이제 문제가 하나 발생하는데 레티날이 단점이 몇 가지가 있어요. 일단 안정성이 너무 약하다는 거. 그러니까 자외선이나 산화에 너무 취약한 거야. 열 좀만 받아도 효능은 바로 떨어져요. 아, 아 이것 봐, 지금도 산화되고 있어. 그리고 아직까지 레티날은 고함량 제품도 별로 없습니다.
그러면은 좋은 레티날의 기준이 뭐예요?
그러니까 함량이 높아야 돼. 순도 함량. 두 번째로 안정성이 좋은가. 제가 아까 얘기했죠. 빛, 열 이런 거에 취약하니까 그거를 뭐 리포좀 공법이든 안전한 용기든 해가지고 효과가 잘 보관되도록 만들었는지. 마지막으로 항산화 성분, 보습, 진정 이런 거를 같이 넣어줘가지고 피부의 흡수를 좀 더 온전케 도와주는 거. 그런 게 좋은 기준인 거예요. 뭔 말인지 아시겠어요? 이 모든 기준을 충족시키는 게 닥터디퍼런트 레티날이다. 어, 많이 들어보시지 않으세요? 닥터디퍼런트 레티날? 브이로그에서도 맨날 보여드렸잖아요. 세콜지 그 보습크림, 장벽크림 유명한데요, 이 브랜드가. 이렇게 이렇게 무료 나눔에서는 포르테 썼죠? 요건 최신상품입니다. 한마디로 이미 레티놀을 제가 써봤잖아요. 근데도 모공과 주름 개선에 더욱 효과를 본 유일한 크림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근데 뭐 솔직하게 말씀드리면은 가격대가 나가기는 합니다, 이 제품이. 방금도 위층에서 대표님한테 얘기를 좀 한창 듣고 왔는데 그만큼의 퀄리티랑 효능이 입증이 되니까 에스씨아이가 그 논문까지 갖다가 보여주시는데 이거는 <laughs> 설득이 될 수밖에 없는 거예요. 닥터디퍼런트가 여러분 우리나라에서 레티날을 최초로 도입한 거예요. 알고 계셨어요? 제가 아까 레티날은 안정성이 약하다 했죠? 그래서 대부분 시중의 레티날은 그 취약한 특성을 보완하기 위해 리포좀화 시킵니다. 리포좀이 뭐냐면 화장품 성분을 잘게 쪼개는 기술이에요. 입자가 작아지니까 그냥 바르는 것보다 우리 피부 속으로 흡수가 훨씬 더 잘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레티날을 잘게 쪼개고 거기에 크림을 섞어서 이렇게 판매하는 형식으로 하는데, 여기서 문제점, 크림을 나중에 섞다 보니까 입자가 커지게 되고 시간이 지나면 이 크림이랑 레티날이 또 분리가 돼버린대요. 효과가 떨어지는 거지. 그래서 닥터디퍼런트는 이 리포좀을 업그레이드 시켜서 니오좀이라는 공법으로 만들었는데 레티날 자체를 먼저 크림화 시키는 거예요. 그래서 그 제형 전체를 나중에 잘게 쪼개는 거죠. 이러니까 입자 크기도 훨씬 줄어들고 크림이랑 레티날도 분리가 잘 안 돼서 효과가 오래오래 유지가 됐더라. 대표님이 그거를 창문에다가 직접 이렇게 보여주셨거든요. 닥터디퍼런트 레티날 바른 거랑 타사 레티노이드 그냥 바른 거랑 비교를 했을 때 닥디 거는 문지르면은 투명하다는 거죠, 이게. 다른 제품은 뿌얘서 안 보인대요. 그게 사실은 엄청난 건데 피부에 온전히 얼마나 잘 흡수시키느냐가 관건인 거거든요. 그 부분에서 제일 신경을 많이 쓰셨다고 합니다. 함량만 높게 다룬다고 다가 아니라는 거지. 흡수가 잘 돼야 된다는 거야. 왼쪽부터 비타리프트 A, 가운데 포르테, 오른쪽 포르테 시모. 그러니까 점점 세지는 거야. 포르테 강하게, 포르테 시모 매우 강하게. 세 가지 모두 백 퍼센트 리포좀, 그냥 리포좀 아니고 니오좀. 고가의 순도 높은 백 퍼센트 레티날이고 빛, 산소, 열에 취약할 수 있는 거를 막아주기 위해서 특수용기예요. 이게 다 airless tube로 제작한 거란 말이지. 요게 난 제일 좋아. 이 토출구 끝으로 갈수록 이렇게 뾰족하잖아. 이게 이렇게 짜면은 힘을 많이 줘야 나와요, 이런 식으로. 근데 레티놀 제품들 보면 뚜껑만 열어도 뿌지직하고 이렇게 나오는 것들 진짜 많거든요. 그게 양 엄청 아깝잖아. 이거는 버림 없이 다 쓸 수 있다니까. 시간이 오래 지나도 빛과 열이 강해도 제품들이 온전하게 유지가 될 수 있다는 거에 제일 중요한 거예요. 상온에서 좀만 열받아도 육 개월이 뭐야, 한 삼 개월만 지나도 효능 팍 떨어지는 제품들 진짜 많거든요. 사십 도까지 올라가는데도 오랫동안 효능이 유지되는 거. 상온에서만 그냥 두면 일 년 반. 엄청 오래가죠. 제형감이 조금 이렇게 발라보면은 영양감 느껴지게 리치한 느낌이 들지만 피부에 막상 발라보면 되게 쫀쫀하고 빠르게 흡수되는 느낌이 있어요. 이렇게 끈적거려가지고 이렇게 닦고 그런 적은 거의 없거든요. 쫀득하니 흡수 잘 돼서 지성분들까지 편하게 쓸 수 있어요. 글리세린, 스쿠알란, 세콜지, 토코페롤, 그러니까 항산화 장벽이 다 좋은 것들도 배합이 잘 돼 있다. 이게 되게 중요한 거예요. 다른 성분들이 같이 들어가줘야지 흡수가 더 잘 돼요. 테스팅은 작년부터 했었어요. 지금 거의 실사용은 일 년 넘게 써봤는데 제가 바디 프로필 찍고 나서 실제로 탄력이 많이 떨어졌거든요. 그런 것들이 전부 다 나아졌어요. 그 모공이 좀 많이 쫀쫀해지고 인디언 주름 쪽이 특히 제가 약간 컴플렉스인데 그 부분도 많이 개선이 됐고, 나비존 쪽도 항상 처짐이 많았는데 꾸준히 쓰면서 탄탄한 느낌으로 많이 바뀌었다. 저는 이제 레티놀 뭐 영 점 일, 영 점 삼, 많게는 일 점 영 퍼센트까지도 많이 써봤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이 비타리프트 A보다 함량이 더 많은 포르테를 먼저 썼는데도 자극 없이 편안하게 잘 맞더라고. 근데 이제 거기에서 포르테 시모까지 나와버리니까 요게 함량이 더 좋아서 확실히 그 개선되는 체감 속도가 다르더라고요. 요거는 요즘 그래서 거의 포르테만 씁니다. 그냥 함량도 제일 높고. 근데 그러다가 안 쓰자 그러면 그게 차이가 있어요. 나만 아는 거 있잖아. 거울 앞에서 딱 보면 정말 미세하게 약간 처지는 그 느낌. 진짜 나는 레티놀 자체를 아예 발라본 적도 없고 민감한 피부다 요러신 분들은 A로 처음부터 입문하세요. 근데 나는 레티놀은 안 써봤지만 일반 피부다 요러시면 사실 포르테부터 사용하셔도 괜찮습니다. 저희 피디님 은비님도 레티놀이란 제품을 태어나서 한 번도 써보신 적이 없는데, 은비님 얼굴 전체에 도포했어요? 방금 물어봤는데 저희 피디님 은비님도 어제 저녁에 처음으로 레티날 입문하셨는데 레티놀 제품도 바르신 적이 없대요. 근데도 처음부터 얼굴 전체적으로 발랐지만 괜찮다고 합니다. 그리고 나는 원래 레티놀 제품을 써봤다, 영 점 일 퍼센트 이상은 좀 써봤다 하시는 분들은 요 포르테시모 요 제품을 추천드립니다. 저는 요새 이거 제일 많이 쓰고요. 도포하는 양은 맨 처음 바르실 때는 진짜 콩알만큼 짜셔도 돼요. 주름 부위 내가 고민되는 데다가 이런 식으로 이렇게 콩알만큼 짜셔서 펴발라주셔도 되거든요. 이런 식으로 이마나 아니면 여기 코, 팔자, 인디언 주름 이런 데다가 발라주시면 돼요. 근데 내가 만약에 좀 익숙해졌다, 어 써봤는데 안 아프던데 하시는 분들은 그냥 요거를 손등에다가 얹으셔가지고 약간 이렇게 비벼가지고 그냥 얼굴 전체적으로 펴발라요. 저는 이렇게. 그리고 닥터디퍼런트 대표님한테 얘기 들은 바로는 이런 retinoid 계열 화장품이 트러블 개선이 좋다 했잖아요. 그 트러블에다가 바르는 게 아니라 얼굴 전체에다가 도포를 하셔야지 피부 전체적으로 그게 먹는데요, 효과가. 용량을 점차 늘려가시면 되겠습니다. 근데 주의하실 게 눈가나 목 있죠. 요런 데는 피부가 얇기 때문에 가급적이면은 A나 요 포르테 정도까지가 눈가랑 목에는 더 잘 맞는다고 합니다. 요 포르테 시모는 조금 이런 얇은 부위에 바르기에는 조금 세다고 해요. 워낙 함량이 높으니까. 바르는 순서, 일반적인 뭐 수부지, 복합성, 중건성 요런 피부는 제가 항상 말했었죠. 보습과 보습 사이에 발라줄 것. 스킨 앰플 크림 이렇게 있다면은 앰플과 크림 그 사이에 발라주시면 돼요. 샌드위치처럼. 아니면은 그냥 크림까지 다 바르고 맨 마지막에 바르셔도 돼요. 그럼 지성 피부는 어떡하냐? 크림 단계 대신에 레티날만 발라주셔도 충분합니다. 요거 자체만으로도 보습력이 있기 때문에. 여드름이 좀 많을 경우에는 이 염증성 부위는 조금 피해서 발라주셔도 괜찮습니다. 마지막으로 민감성 피부이신 분들, 얼굴 좀 이렇게 쉽게 빨개지는 분들, 그런 분들은 그냥 크림 단계에 요 레티날을 섞어서 바르셔도 돼요. 이때 크림은 좀 보습감 있는 장벽 크림 같은 거 쓰시면 좋습니다. 제가 맨날 추천드렸던 장벽 크림 같은 거랑 같이 쓰세요. 이러나 저러나 사실 효과를 가장 직방으로 받으려면은 크림에 섞어 바르는 것보단 그냥 바로 발라주는 게 좋기는 해요.
자, 그래서 저만 쓴 게 아니라 우리 플리커스 스토어에서 직접 제 구독자님들이 사용해본 후기를 갖고 왔는데요. 마지막에 요것만 발라줬는데도 예전이랑 다르게 피부가 쫀쫀해졌다. 비싼 재료값을 하는지 요 며칠 평소 바르던 크림에 섞어서 마무리했는데 확실히 다음날 피부톤이 깔끔하고 정돈된 느낌. 이분은 지성 피부를 가진 이십 대 중반 대학생님인데 원래 처음에 레티놀을 접하게 됐을 때 피부가 좀 따끔따끔 하셨대요. 레티날만 썼는데도 따끔거림이 없었고 부드럽게 잘 발렸대요. 탱글탱글해지고 트러블도 가라앉고 자극은 계속 없었다고 합니다. 다른 레티놀 제품보다 가장 마음에 들었던 건 발림성. 꾸덕하게 발리는 거 진짜 안 좋아하는데 이건 로션처럼 부드럽게 발려서 좋아요. 노란색이 옷에 조금 착색될 수 있으니 이것만 주의해서 바르면 진짜 꿀템 맞습니다. 요거 이 레티날 특유의 고유 색깔이거든요. 주무실 때 잠옷에 조금 묻으실 수 있다는 점만 감안해 주시고요. 자기 전에 요거 바르면 다음날 피부결 미쳤습니다. 모공도 드라마틱하진 않지만 주름 게 눈에 보이고요. 화장도 잘 먹습니다. 모공이 확실히 쫀쫀해진 게 한눈에 확인 가능했다. 다른 제품에 비해 부작용이 좀 적었던 게 되게 특징적이었대요. 일주일 정도 저녁에 꾸준히 사용해보니 확실히 사용하고 다음날 아침 피부 컨디션이 좋아졌고, 고기능성 제품이 완전 처음이신 분들은 처음 사용할 때 살짝 간지럽거나 붉게 올라올 수 있는데 정상적인 반응에 익숙해지시면 아마 매일매일 손이 갈 겁니다. 아예 입문하신 분들은 비타리프트 A도 괜찮아요. 근데 처음부터 포르테 쓰실 분들은 크림에 섞어 쓰시고 나중엔 적응되면 계속 다 바르셔도 괜찮습니다. 레티놀에 비해선 눈에 띄는 효과가 있었다. 자기 전에 바르는 거라 부작용도 없고 바르고 나면 쫀쫀한 느낌이 좋았다. 대체로 좀 많은 분들께서 어느 정도 이런 결 개선, 모공, 탄력 이런 쪽에 전반적으로 도움이 많이들 되신 것 같아서 기분이가 좋습니다. 자극감 면에서는 레티놀을 한 번이라도 써보신 분들은 자극감이 없었지만 처음에 정말 민감하신 분들은 크림에 섞어 쓰시면 좋다라고 얘기를 해주셨습니다. 자, 그래서 구성은 고기능성인 만큼 그냥 다른 구성 필요 없이 단품 당연히 있습니다. 할인해서 오만 사천사백 원인데 무슨 한 개 오만 사천 원이냐 막 이렇게 얘기하실 수도 있어요. 근데 요 A나 포르테에 비해서 포르테 시모는 용량이 십 밀리리터가 더 많은 거예요. 실제로 여기에서 절반만큼의 용량이 여기 하나 더 들어가 있는 거기 때문에 용량 대비로 구매하실 때는 사실 이게 제일 이득입니다. 이게 선런칭 마켓 때 이후로 마켓을 저희랑 처음 하는 거래요. 마켓 처음 런칭했을 때가 할인율이 십일 퍼센트밖에 안 됐다는 거지. 근데 그걸 두 배로 제가 깎아온 겁니다. 레티날 자체가 사실 레티놀보다 원가가 칠십칠 배 정도 더 높아요. 원료 부분에서 사실 차이가 조금 많이 나기 때문에 발라보면 체감적으로도 훨씬 개선이 많이 되는 거를 느끼실 거예요. 닥디는 사실 마켓을 자주 안 하기 때문에 포르테시모 두 개짜리 아예 쟁이는 분들을 위해서 할인율을 좀 더 높인 듀오 구성도 갖고 왔고, 아 근데 나는 사실 레티놀이나 레티날 처음 쓴다, 모공이나 주름 개선에 욕심이 많다, 이런 분들은 입문은 포르테로 하시고 적응되면 포르테시모로 바꾸세요. 포르테 한 개, 포르테시모 한 개 요걸로 칠만 팔천 원에도 구매하실 수 있고, 레티놀 써보긴 했는데 진짜 막 극소량 들어있는 컨셉 성분만 써봤다, 이런 분들은 아예 그냥 비타리프트 A 가장 순한 걸로 시작을 하시고 포르테로 다음 넘어가셔도 괜찮습니다. 입문 제품인 만큼 요거는 할인율이 제일 높아요. 오만 사천 원이거든요. 얘는 할인율이 사십이 퍼센트까지 됩니다. 저는 포르테시모 요거를 가장 많이 쓰는 입장에서 포르테 한 개, 포르테시모 한 개 요렇게 쓰는 거를 좀 더 추천드려요. 이거 두 개가 저한테 모공이나 주름 개선에 확실히 효과가 좋았어. 그리고 여러분 추가 옵션으로 제가 닥터디퍼런트에서 원래 좀 자주 썼던 제품들, 옛날에 브이로그에서도 좀 많이 나왔던 제품 갖고 왔거든요. 요 제로 클렌저 지성이라고 사실 써있는데 지성 아니고 그냥 다 쓰셔도 됩니다. 거품 형태로 나오는 폼 클렌저인데 피부가 되게 좀 편한 느낌? 얼굴 땡기는 게 하나도 없어. 그리고 일일삼 moisturizer 이거 띵작이죠 여러분. 바르면은 지성이 처음 썼을 때 어 약간 무겁나?
이렇게 생각을 할 수 있는데 엄청 산뜻하게 발리는 제형입니다. 기름이나 속건조 좀 있는데 얼굴이 붉은 분들 있죠. 그런 분들이 사용하기 가장 좋습니다. 참고로 이 제품은 구만 원 이상 구매하신 분들은 하나 공짜로 그냥 줍니다. 그 외에 좀 편하게 바를 수 있는 지성용 토너나 더마 relaxing 마스크, 장벽 크림 마스크거든요. 그것도 살포시 갖고 왔습니다. 필요한 분들만 요거는 쟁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여러분, 오늘 이렇게 레티날 마켓 한번 보여드렸는데 retinoid 성분 제가 작년, 재작년, 올해까지 총 삼 년째 추천을 하고 있는 거고, 저 때문에 레티놀 써보셨던 분들은 이미 모공이나 잔주름 개선에 도움이 많이 된다는 거를 진작 알고 있으셨을 거예요. retinoid 성분 자체가 워낙에 옛날부터 연구가 정말 많이 되었던, 검증이 된 성분이고 효능이 좋아서 입소문으로 좀 유명해진 그런 브랜드가 닥터디퍼런트거든요. 그래서 이십사 년에는 요걸로 제가 채택을 해온 겁니다. 솔직하게 가격대 좀 있지만 그만큼 요번에 할인율이 진짜 말도 안 되게 갖고 올 수 있어가지고 할인 빡세게 때려올 때 무조건 요거는 보여드려야 되겠다 싶었던 거죠. 가성비 좋은 레티놀 쓰시다가 요거 써보시면은 모공 주름 개선에 확실히 다른 건 진짜 <laughs> 무조건 느끼실 거예요, 진짜로. 티동 마켓은 자주 갖고 올 수는 없어요, 여러분. 저한테 필요했던 것들을 여러분들도 꼭 느껴보시면 하는 것들, 그런 것들로만 가져오는 거니까 필요하신 분들은 지갑 사정 꼭 반드시 고려하셔가지고 구매하시면 좋겠습니다. 수익금 일부는 또 연말에 기부할 때 좀 크게 쓰일 거니까 많은 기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사랑해요.